조이 언니!
얘가 근데 극단적으로 사투리를 심하게 썼어? 보리? 그동안?
어, 근데 저는 조금, 어, 얘 사투리 쓰네. 이걸 좀 보여줘야 될 것 같아서
여기. 이거를 극단적으로 하면 나 머리 좀 빗겨줘.
좀 비껴줘. 아, 근데
이렇게 했어? 아니면 나 머리 좀 빗겨줘.
전자였던 것 같아요.
나 머리 좀 빗겨줘.
아, 좀 늘리는 거.
이렇게?
네.
어, 그리고 아예 그냥 충청도 전형적인 우리가 표현하면 조금 살짝 극단에 가까운.
네.
음.
음,
왜냐면 이런 거를 사투리를 크게 하지는 않, 않는 애들 많거든.
담백하진 않았어요.
이런 거는.
음,
여기 있게 저기 있게 이런 거가 충청도 사투리인데 해봐. 뛰어왔어. 언니 따라 뛰어왔어.
조이 언니!
아니 너가 원래 평소에 하던 그 보리를 보려고 그래.
아, 근데 이게 제가 이 대사 자체가 너무 서울말 같, 나 머리 좀 빗겨줘.
어, 어, 줘.
이게,
끊으면 안 돼. 충청도는 끊으면 안 돼.
그래서 이거랑 뭐, 아까 어떤 아주머니가 줬어. 이것도 너무 다 서울말처럼 이게 머릿속에 읽혀가지고.
그래?
웬일이야? 예. 나 머리 좀 빗겨줘.
맨날 부러진 빗만 쓰더니 세비지네. 이
이,
아까 어떤 아줌마니가 줬어. 그거 아줌니, 아줌니, 어, 아줌니,
아줌니. 맞아요. 이런, 이런 게 너무 서, 서울말 같아요.
어, 어, 아줌니. 세비지네. 이 아까 어떤 아줌니가 줬어.
아줌니가 줬어.
음,
아 참, 그 아줌니가 언니 찾던디?
참. 그 아줌니가 언니 찾던디?
응, 나를? 이, 이, 언니 집 알려달래서 알려줬는데 이거가 충청도 아니야.
이,
그치.
음, 알려줬는데, 어, 몸만, 몸, 뭐, 뭐라 그래?
전라, 어, 음,
알려줬는데 못 만났어?
어, 그치. 못 만났어?
그렇게, 그지?
이게 낫지.
어, 못 만났어?
어, 어, 그치.
이거를 굳이 충청도는 야 이런 거 안 해.
못 만났어. 야, 이거 안 하지.
어, 못 만났어?
전라,
그냥 억양만 못 만났어? 하면 안 되고 못 만났어?
못 만났어?
어, 어.
어, 좋네.
음.
그래? 오늘 나 찾아온 사람 없었는데?
오, 맨날 부러진 빗만 쓰더니 새빗이네. 예.
아까 어떤 아줌니가 줬어. 아참, 그 아줌니가 언니 찾던디?
나를?
응. 언니 집 알려달래서 알려줬는데 못 만났어?
그래? 오늘 찾아온 사람 없었는데?
이상하네. 이상하네. 이상하다.
<laughs> 진짜 이상한데요?
어, 이상하다.
어, 이상하다.
이상하다가 좀 이상한.
어, 이상한, 이상하네.
이상하다.
이상하네.
이상하네.
이상하네. 어.
아니, 언니 고향 여울골에서 왔다고 했는디?
어, 언니 고향,
언니 고향 여울골에서 왔다고 했는디?
언니 고향 여울골에서 왔다고 했는디.
어, 니 더 들려봐.
응?
디,
어, 그랬는디? 그랬는디? 이상하다. 어,
이상하다.
왔다고 했는디?
왔다고 했는디.
이? 여울골? 이?
이,
응, 이? 언니랑 같은 동네 사람이라고 하던디?
언니랑 같은 동네 사람이라고 하던디?
응.
이상하네. 언니 고향 여울골에서 왔다고 했는디?
여울골?
이, 언니랑 같은 동네 사람이라고 하던디?
아, 동네 사람?